이맘때쯤이면 겨울 외투를 꺼내 입었던 것 같은데 며칠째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아직까지도 비교적 옷차림이 가벼운데요. 언제부턴가 우리 계절 가운데 가을이 유난히 짧게 느껴졌었는데 올가을은 조금 다른 듯합니다. 오늘 청주 한낮 기온 20도 가까이 오르면서 계절의 시계는 아직 10월 하순에 머물러 있고요. 평년 이맘때보다 8도가량이나 높았습니다. 내일은 첫눈이 내린다는 절기 소설인데요. 평년보다 온화한 날씨로 눈 대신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내일 낮부터 비가 시작돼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 정도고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짙은 안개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특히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가 200m 아래로 줄어 시야가 무척 답답하겠습니다. 출근길 차간 거리 넉넉히 두고 서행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청주 9도, 충주와 괴산 5도, 제천은 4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낮겠지만 여전히 평년 수준을 웃돌겠는데요. 청주 14도, 충주와 제천 13도를 보이겠습니다. 모레 비가 지난 뒤에는 대체로 맑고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당분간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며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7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